여섯 번 해야 되니까 빠르게 가겠습니다. 왼쪽부터 귀엽게. 대종 배우님 왼쪽, 왼쪽이에요. 왼쪽, 왼쪽. 네. 갑니다. 아까 A열부터 쭉 뒤로 하나, 둘, 셋. 올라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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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올라, 위로, 위로 올라갑니다. 위로. 자, 그럼 이 층 저 뒤쪽에서 가운데로 갑니다. 시선 가운데로. 이번엔 볼하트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? 볼하트 같은 거.
아하.
볼하트나 뭐 이런 거 여러 가지. 자, 이 층 가운데 쪽부터 앞쪽으로 내려와요. 앞쪽으로 쭉 내려옵니다. 내려옵니다. 중앙 내려왔고 K열 내려왔고, 자, D열, C열, A열 내려옵니다. 자, 오른쪽이요. 오른쪽 보시면서 가족이가 듬뿍 묻어져 있는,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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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족이가 좀 팔짱도 끼고 아빠랑도 사이좋게 레온도 챙기면서, 예, 갑니다. 앞쪽부터 뒤쪽으로 하나, 둘, 셋. 저 위쪽에, 저 비상구 쪽에도 계시네요. 저 위쪽. 자, 그럼 세 분 서주시고 서서 제가 마무리 멘트 하는 동안 여러 가지 포즈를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
예, 서서. 예, 다양하게, 예, 캐릭터에 이입해서. 자, 그래이공 오늘 낮 저녁 해서, 어, 뮤지컬 로빈과 함께했습니다. 어, 대종 배우가 얘기했듯이 영업하기 정말 좋은 공연. 어, 그만큼 모든 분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, 있을 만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, 어, 뮤지컬 로빈. 오늘 여러분들께서 받으신 감동만큼 주변에 나가셔서 많이 좀 얘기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로빈 못 보신 분들이 없을 수 있도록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 주신 배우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스태프분들 낮 저녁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공연장 관계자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이 그래이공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신 예스이십사와 해아름 공연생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무엇보다 늘 공연장에 건강한 웃음으로 그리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찾아주시는 관객분들 부디 건강 유지하시고 좋은 공연 많이 보시고 보실 때마다 만족스러운 공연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제 막 날씨 따뜻해졌다 추워졌다 하거든요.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한 상태로 공연장에서 그리고 대학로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배우분들 준비되셨나요? 예. 차렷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어.
고맙습니다.